기아자동차가 새 모델을 선보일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으로 포드 브롱코와 지프 랭글러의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미국 자동차 전문 매체 모토오소리티닷컴은 2020년형 기아 보레고 스파이스샷 포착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기아차가 신형 SUV를 준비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레고는 기아차 대형 SUV 모하비를 해외에 수출할 때 쓰이는 이름입니다. 스파이스샷으로 포착된 2025 보레고는 6 lug wheel 디자인이 기존 기아차보다 더욱 견고하고 오프로드 주행 능력이 탁월해 가족 지향적인 기아 델루라이드와 차별화됐고, Telluride는 기아차가 최근 미국에 출시한 대형 SUV입니다. 또한 두툼한 안개등과 고정식 발판은 활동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지향한 자동차임을 보여주는데요. 모토오소리티닷컴은 신형 모하비가 2021년형 모델로 나올 예정이며 2020년엔 소렌토의 대체 차량으로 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